여기는 울진군 근남면 아주 친하게 지내는 친구 염소 농장에 왔습니다. 어, 보아물도 먹었고, 아이고 저쪽에 블럭도 먹는구나. 음, 미네랄 블럭. 음. 아시바 파이프로 음, 이렇게 했고, 내가 지난번에 왔을 때 음, 절대 비늘 먹이면 안 된다고 했더니 잘 정리했네. 숫자가 늘지는 않았구나. 둘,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두 마리. 음. 오늘 여기 거위 가지러 왔어요. 거위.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샬롬.